안녕하세요.
냐!
안녕하세요, 준영입니다.
내가 있을 때 이거 또
오늘은 제가 쓴,
냐!
할머니가 그러는데 오빠랑 있으면 더 심하지.
제가, 저, 제가, 뭐야, 뭐야, 뭐야.
더 안 하, 어, 더 컨트롤이 안 돼.
아니요, 제가 이 박스를 가져왔는데, 한 개인데 저가 가져온 거예요. 근데 이게 나가서 바로, 이게 나왔어.
오빠 있으면 이모가 또 뭐라 할 수도 있고.
이거 저 거예요. 저 가방이에요.
아, 일단 내가 좀 쓰자.
그러니까 오빠가 있으면 더 애들이 완전 많아.
야, 재밌는 거 많이 가져왔어. 자, 이게 여긴 차 아닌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아실 수 없는 건가? 자, 그러면 일단, 됐어, 이거 잡아.
멀미는 많이 나요.
엄청 재밌고, 근데 멀미는 제가, 저희들이 멀미를 너무 많이 해요. Oh my god.
오빠 나 예쁜 색 잡을래.
그래? 자, 여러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 공격, 공격!
끼면서 돌려봤어요.
공격, 공격, 공격. 내가 엄청 세게 하는 거, 저 손 안 보이시죠?
어, 이건 아이들 거예요.
자, 내가 나 옆, 옆으로 간다. 이야, 너 이제 동그라미.
슝슝 가라. 아!
어, 네, 이겼다!
소리 엄청 재밌었죠?
응?
여기가 고급 일자리 대박.
엄마는 멀미 나는 것 뿐입니다. 전 예쁜 색깔 잡을래요.
여기 여기 위에 땅
여러분, 봐보세요.
위에 뭐 있는 거야? 지금 아무것도
쭉,
쭉.
옛날에 거기 정보통신 사장자리 아직
쭉, 라면처럼 쭉.
제가 불을 다 꺼보겠습니다.
정보상
과연 얼마나 어두울지. 수아도 없어져.
지금은 조용해.
여러분, 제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그냥 뛰어서 하는 거 나오더라.
오.
어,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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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이번에 십 얼마에 낙찰을 받았거든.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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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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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못 보게
다시 타보세요.
정보통신하고 금융
해버려. 여러분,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나
안 나. 아, 나.
너무 좀 그, 수아가 잘 안
저기 앞에?
어.
보여요. 자, 이거 잡으십시오.
어, 저 예쁜 색깔 할 거예요.
아, 알겠어.
응, 다야.
전 예쁜 색이 좋아요.
지금 이게 엄청 흔들리고 있거든요, 이거.
여기가 이제 여기가 최고급 입사가 우리나라에서.
아, 너무 밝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서초구에서 제일 좋은 자리에 옆에 근린공원이 있는데 사도
자, 갑니다. 예! 와!
쭈루루루루루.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숫자 가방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집까지 한 정거장 내 방에 바로 다음.
올라프 가방입니다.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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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공격, 공격. 내가 공격해버리기군요.
요거야 푸르지오가 이번에 삼십삼 평 이십억 분양, 이십팔억에 분양해서 지금
막학 동그라미
옆으로!
이십억 나왔어.
예전에 우리 살던 거기는
동그라미
아,
사봐야 좀 좋았어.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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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짜증나! 동그라미! 어? 야, 이거 꼬였는데요?
여기 같은 상업지로 바꿔 사도 괜찮아.
이거 엄청나게 꼬여. 예.
그냥 꼬인다.
지금은 사도 안 되죠.
더 꼬였지. 나 꼬인 적이 많아요.
<laughs> 띠로리.
나 꼬인 적 한 번 있어요.
예전에 이쪽에, 이쪽인가 이쪽에 빌라 좋은 거 있었는데 그때 진짜 그때는 계약금도
저도요. 풀으려면 하나씩 하나씩 거기 이렇게 좀
저 이거,
몰라가지고 계약금 준비 안 해서 놓친 거 기억나나?
열린 게 있죠. 그걸로 이렇게 하나씩 빼면
제가 예상하기에 이거
전세 계약.
됩니다.
한 십오 분 걸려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아, 아, 아 냉장한 아저씨.
어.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때 우리 둘 다 계약금도
예.
하나씩 하나씩 빼면 됩니다.
몰라가지고 계약금도 준비 안 하고 그냥 계약한다고 가가지고 아저씨한테 콩피난 나고.
그렇게 하면 더 썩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그럼 안녕!
이거.
그 집은 좋았는데 앞에
아니, 뭐가 안녕이야.
옷을
통유리창에 딱 정원이 보였는데
안녕은 무슨
여기 요즘 돈
닭소리 아닙니까, 이거?
딱, 딱, 딱
약간 조그만한 빌라.
딱딱구리.
오빠는
우리 집 한 리모델링 그러면 오십 킬로미터 된다. 구조가 이십 킬로미터.
랄랄라. 오빠는
아, 이거 안 해.
거기 가자, 어린이 어딘지.
엄마 이거 새로 사야겠는데, 이거.
알지?
랄랄라.
엄청
이게 여러분, 이건 새로, 이거
오빠는
저 시골에 가자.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오빠는 아니에요.
카페 가면 구경 가려고.
거기 뭐 있?
그냥 바닷가 가.
제가 나중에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오
보고 또
그걸 저가 고쳐 저 저가 오빠 그 다음 미션 열어보세요.
분 걸리고. 자, 그 다음은 네, 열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더워가지고 창문을.
저 거도 들어있어요?
예전부터 있던 건데?
오빠 거죠 다.
응? 어, 시원하다.
완전 예전부터 있.
쌀, 그거, 쌀 열지 마. 네, 재밌는 게 나올까 봐요. 쌀, 그, 그걸 닫아야지 오빠가 열 거야.
다 닫았다. 원래 이 시간 이렇게 못 닫는데.
됐어.
어때요?
자, 자, 갑니다.
마트래요?
나와라!
컵케빈 좋아하네.
나왔습니다. 재밌는 닭과 시소.
나 핑크색 돼지 할래.
거기 가봐.
핑크색 돼지.
여기 옛날 잠깐 이번에 갔어.
네, 여기 있습니다. 저는 닭을 하겠습니다. 닭, 나는 닭이야,
영국 한번.
난 돼지다.
꺾기, 어, 쏴버리 돼지총, 쏴버리.
난 돼지다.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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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떼요, 떼요, 떼요.
아니, 아만다고 갔다 왔다.
바닥에 떼요. 이, 난 나빠.
야, 야, 나 나빠.
냐, 뇨.
아, 아, 아.
찌찌를 때렸습니다.
자, 나는 시소리 할 거야.
여기가 여기가 무서워.
나도 시소 탈 거야.
바로 맞아.
랄랄랄라. 시소가 너무 멀어.
오! 시소 탔어.
비엠더블유.
아! 돼지 죽었어! 돼지 죽었어.
비엠더블유 출신도 했다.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어, 나왔다! 큰 거!
아! 돼지가 떨어졌습니다.
만 해보는 거는
모자? 아, 여기 있다. 아, 못 꺼내겠어. 저 꺼냈다, 꺼냈다. 아, 안 돼.
어, 점점 느려집니다.
그렇지 않았어요.
점점 느려집니다.
웃긴다.
빨라집니다.
갑자기 우리 나이 많은 사람 하는 소리가 그런.
제가 좋아하는 수상한 이웃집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이 책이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이게 그림이 있는데,
그게 몇, 몇천 원인가요?
아우, 머리 아파.
봐봐.
그 책 몇천 원인가요?
저 바람 좀 쐬고 오겠습니다. 자, 수아랑 놀고 있으십시오. 아, 아,
랄랄랄라 랄랄랄라 내 가방을 갖고. 자, 어디 보자.
난 그거를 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머리가 엄청 날리고 있어요.
어디?
바, 그렇다면 바람이 많은 거죠.
문 열어서 쓸 수 있으면
대박 사건.
안 되더라.
와.
돼지랑
어, 나 여기 어, 어딘지 알겠어, 여러분.
문도도 안 된다고 적혀있어?
한번.
이게
돼지가 시소를 타고 있어요.
여기 어디야?
여기에
어디야, 여기? 오!
랄랄랄라.
게임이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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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여러분, 게임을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가 어딜까요? 엄청 빠른 속도. 엄청 빠른 속도에. 대박 나왔죠.
이거 좀 봐, 애기들아.
어디?
앞에 봐.
앞에를 보여드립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며칠 전에 왔다가
대박 사건.
안전점검,
돼지도 나왔습니다.
아니, 돼지가 여기서 왜 나와?
<laughs>
안전점검하고 밥, 밥.
돼지, 돼지.
잘 보십시오. 우와, 저 완전 대박인데요? 여러분, 저, 제
돼지.
멋진 준영 감상하십시오.
저번에 여기 와서 닭갈비 한 먹더라.
엄마, 휴지, 휴지.
닭갈비 먹고
엄마, 휴지,
딱지 그거?
집에 딱지 먹고 내가 비싼
휴지.
휴지가 왜 나와?
근데 맛있었는데.
<laughs> 휴지가 왜 나와? 자, 그럼 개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그 짝짝짝.
야!
자, 돼지가 넘어지면
며칠 전에 왔어.
돼지고기.
정답! <laughs> 정답! 어떻게 알았지 이거?
이제 준영이 꺼.
돼지 고기니까.
돼지고기.
너무 길면 올리지도 못해. 안 될 거.
아, 있어봐 아빠. 그럼 여러분 너무 시원, 너무 시원합니다.
어차피 하다가 또 지워볼 거잖아.
아, 진짜 시원해. 왜 죽을 것 같아. 죽은 김준영.
죽을 것 같다 그런 말 하지 마.
저번에
오!
저번에 그 갔다 오자 도미노 성공한 건 왜 안 올려?
엄마 휴지 떴어.
도미노 성공한
아!
제가 문 닫으냐 얘기를 하겠습니다.
거 사진 그 동영상 하나 찍었어.
오, 정말 좋고요.
왜?
제가 오빠 바보를 계속 할 테니까 문을 닫으냐 멈추겠습니다.
그래서 저장이 안 됐어? 헐, 그거 잘, 잘 나왔을 것 같아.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아이고야.
안 됐어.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오빠 보바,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여러분 아십니까? 자, 게임! 비비비 오. 나는 이 세상에 일어났다. 어. 가자, 뛰어가자!
여기, 여기 더 여간 막 보잖아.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보바, 오빠 바보, 오빠 보바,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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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다 있네. 저기, 잠깐만요.
아까 내 방에 놨던 내 방.
아, 오빠 보바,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거기서 아무것도 없는데.
예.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보바, 오빠 바보, 오빠 바보, 오빠 보바.
에, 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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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내 사랑, 내 사랑, 우리 같이 가.
아니, 있으니까 멈추겠습니다.
<laughs> 내 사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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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니다.
돼지가 넘어졌습니다.
돼지가 넘어지면 돼지고기 정답. <laughs>
오호!
어, 마침 옆에. 와! 같이 가! 같이 가! 당신 내 남, 당신, 당신 같이 가.
아, 누누, 짜!
에, 달려, 달려,
돼지가 죽었습니다.
달려!
돼지가 죽으면 돼지고.
에.